안녕하세요. 누군가의 직업 설계와 일자리를 연결해주는 직업, 직업상담사의 직업을 알아보는 잡수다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청주에서 취업과 진로에 대한 강의를 하는 허현주입니다. 선생님의 소개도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충청북도 청주에서 활동하는 직업상담사들의 울타리 역할을 하는 충청직업상담사협회 협회장 윤은순입니다.
저희가 직업상담사 대 직업상담사로 만났으니 각자의 업무를 자세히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우선 저는 이전에는 특성화고등학교에서 입사지원서 작성법이나 면접에 관련된 강의를 했었고요. 현재는 군생활을 하고 있는 청년장병을 대상으로 진로와 취업에 관련된 상담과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간혹은 여성인력개발센터의 경력단절 여성이나 일자리센터의 중장년을 대상으로 취업 동향과 취업 마인드 향상에 관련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의 업무도 자세히 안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상담 분야에 일을 하게 된 거는요, 대학원에서 학교 상담을 전공하고 99년부터 청소년 상담사로 활동하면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2008년도에 직업상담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직업전문학교에서 훈련생을 대상으로 직업상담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평생교육원을 운영하며 고용노동부의 직업훈련 위탁 과정으로서 직업상담사 강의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때 자격증 취득을 위해 저와 함께 공부했던 교육생들이요, 현재는 특성화고등학교라든가 대학교의 취업지원부서, 그리고 고용안정사업이나 일자리 사업에서 활동하시는 취업 컨설턴트 선생님들이십니다. 직업상담협회가 필요했던 것도요, 현장에서 활동하시는 직업상담사들의 역량 강화나 처우 개선, 그리고 지역사회 공헌 활동이 필요하다는 현장의 요구로부터 시작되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충청직업상담사협회라는 곳이 있군요. 우리가 협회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볼게요.
네, 충청직업상담사협회는요, 충북지역 직업상담 분야에서 10년 이상 활동하신 11명의 선생님들이 모여 2017년 12월 발기인 첫 모임을 가졌고요. 2018년 3월 창립총회를 거쳐 올해로 3년차 된 비영리 민간단체입니다. 협회에서는 매월 잡톡이라고 하는 회원들 직무 역량 강화 교육과 잡콘서트라고 하는 지역사회 공헌활동, 그리고 회원 단합대회와 사업보고회 등의 사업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 이러한 사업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과 같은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저희 협회는 올 7월에 도청의 비영리 민간단체 등록을 마쳤습니다. 그동안 회원들 간의 내실화를 다지는 회원 역량 강화 사업에 집중했다면 이제는 전문성을 살려 좀 더 의미 있는 사업을 하려고 하니 민간단체 등록이 필요하더군요. 앞으로는 정부의 고용 안정 사업이나 지자체의 일자리 사업에도 참여해 보려고 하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네. 아, 그러면 충청직업상담사협회 회원이 되려면 어떤 자격이 필요한가요?
저희 협회 회원으로 가입을 하려면 국가자격증인 직업상담사 2급 이상을 소지했거나 직업상담과 관련된 경력 3년 이상이면 누구나 회원으로 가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협회 회원이 현재 100여 명이 조금 넘습니다. 인디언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빨리 가려거든 혼자 가고 멀리 가려거든 함께 가라는 말이 있습니다. 직업상담 현장에서 일하시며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민들이 있으실 텐데요. 저희 협회는 회원들 간의 멘토, 멘티 역할을 지원해주는 든든한 울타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직업상담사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충청직업상담사협회 추후 행보가 너무 기대됩니다. 오늘은 직업상담사들의 대표인물, 우리 충청직업상담사협회 회장님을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보았는데요. 다음 이 시간에는 고등학교, 대학교, 일자리센터, 취업성공 패키지까지 다양한 기관과 대상으로 일하고 계신 직업상담사 선생님들의 일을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다음 이 시간 잡수다.